여러분 안녕하세요. 검은셔츠 영어회화입니다. 오늘도 시간 내서 영상 보러 와주신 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은 제가 한국인들이라면 헷갈릴 수밖에 없는 그런 단어 10개를 또 가져와 봤습니다. 이게 학교에서 저희가 영어를 배울 때 잘못 배운 부분이 많아요. 모음이나 자음이 학교에서 배운 것처럼 한국어의 그것과 정확히 일치하지 않는 경우가 대다수거든요. 이번 영상 통해서 그런 부분들 짚으면서 저랑 같이 한국인으로서 영어 발음을 좀 더 잘할 수 있는 그런 비법들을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첫 번째 단어, 우리가 흔히 exactly 라고 읽어왔던 정확히 라는 뜻을 나타내는 단어입니다. 우선 발음 기호 보시면 알 수 있듯이 Z가 있습니다. Z. Z가 있다는 건 그냥 지읒보다는 쌍지읒에 가까운 소리가 나거든요. 근데 이 단어가 되게 독특한 게 그냥 쌍지읒이 아니라 쌍시옷과 쌍지읒의 중간쯤에 해당하는 소리가 나게 돼요. 그러니까 읽어보자면 exactly 아니고 exact, exact 이런 느낌인 거죠. 그 다음에 발음 기호에는 틀리, KTLI 이렇게 써 있는데 실제로 티읕 발음이 거의 안 난다고 보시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티읕 없이 그냥 쭉 이어지는 거라고 보시면은 exactly가 아니라 exactly가 맞겠죠. 끌리, 끌리처럼 읽히는 겁니다. 다시 같이 읽어보면 exactly 이런 소리가 나게 된다는 거죠. 우리가 흔히 알던 학교에서 배웠던 발음하고는 원어민의 발음은 거의 완전히 다르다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면 exactly, exactly. 근데 이거를 조금 더 빠르게 읽으면 끌 자체도 생략이 되어버려서 exactly, exactly. 자, 그리고 이 발음기호 Z 앞에 보시면 이렇게 일자로 작은 일자 형태가 붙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강세를 넣어줘라 이런 뜻이에요. 영어는 한국어랑 다르게 약간 롤러코스터 타듯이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는 강세가 존재하는 언어거든요. 한국어는 제가 지금 말하는 거 보시면 알 수 있듯이 강세라는 게 존재하지 않습니다. 뭐 약간 강조하고 싶은 부분에 강세를 넣을 수는 있겠지만 영어처럼 그렇게 높낮이에 따라서 아예 소리가 달라지는 강세는 존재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 가끔 외국인들이, 특히 미국인들이 한국어를 처음 말할 때 어떻게 말하냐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말해요. 왜 그러냐면 안녕하세요의 스펠링을 딱 떠올렸을 때 A, N, N, Y 뭐 이렇게 가겠죠? 그러면 그 부위마다 강세를 조금 넣어줘야 되는 부분처럼 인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도 이렇게 영어를 읽을 때 항상 강세가 있는지 없는지, 특히 shadowing 같은 거 할 때 강세 있는 부분을 동그라미 쳐서 이렇게 체크를 해놓거나 아니면 받아쓰기 같은 거 하는 경우도 많잖아요. shadowing 할 때 단어를 크게 써놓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강세를 연습하는 방법. 자, 그래서 다시 읽어보면은 exactly, exactly. 자, 다음 단어는 학교에서 흔히 focus라고 우리가 배웠던 집중하다 라는 뜻의 단어죠. 근데 실제로 영어에서는 일단 포가 아니에요. F 발음은 피읍이 아닙니다. 학교에서 좀 자음을 잘못 배웠죠. 근데 우리 F 발음 내는 방법 한 번쯤은 들어봤을 거예요. 어떻게 내는 거죠? 윗니를 아랫입술에 대고 바람 소리 내듯이 해주면은 쉽게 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Focus 아니고 Focus 이런 느낌이에요. 자, 그리고 이게 O가 한국어로 fo, fo, 정확히 O 소리가 난다고 우리가 학교에서 배웠는데 영어에서는 그렇게 나는 경우가 굉장히 드뭅니다. 거의 없다고 보시는 게 맞아요. 지금 발음 기호 보시면 알 수 있다시피 fo보다는 fo, fo에 조금 더 가까워요. 그러니까 focus가 아니라 focus, focus, o, u에 조금 더 가까운 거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no 같은 거 말할 때도 no, no, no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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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렇게 가져야 돼요. 영어의 자음과 모음을 얼마나 우리가 잘못 배우고 있었는지 다시 한번 알 수 있겠죠. 뭐 이거 말고도 o가 그냥 어 소리로 발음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 onion, 양파, onion이라고 안 하잖아요. onion 이렇게 어 소리가 나는 경우도 있다는 거. 그래서 알파벳 O는 그냥 한국어의 오 소리와 같지 않구나, 다른 모음 소리구나 라는 걸 조금 알고 가신다면 앞으로 영어 공부하실 때 도움이 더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 알파벳 C도 보시면은 우리가 학교에서는 커, 포커스, 커스로 배웠습니다. 근데 지금 소리 나는 거 보시면은 focus, focus. 약간 쌍기역에 조금 더 가까운 쌍기역 소리가 70%, 히읗 소리가 30% 정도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읽어보면은 focus, focus, 포커스 아니고 focus, focus. 자, 그럼 같이 앞에 강세 표시 주의해서 힘을 주면서 읽어볼게요. Focus, focus. 자, 그리고 다음 단어는 우리가 정말 많이 봤을 단어예요. 이미, 벌써를 뜻하는 already 이렇게 읽어왔었죠. 이게 발음이 되게 어렵게 느껴져요. Already. 왜냐면 r, 리을, L 발음 뒤에 R에 해당하는 리을 발음이 또 나와야 되거든요. 근데 실제로 원어민들도 이거 어려워요. 어렵죠. 리을이 L과 R이 동시에 나오는데 저희만큼 어려울 겁니다. 그래서 L 발음을 사실 잘 안 해줘도 괜찮아요. 우리가 학교에서 L을 꼭 넣어줘야 되는 것처럼 배웠지만 실제로는 이 장음 표시, 이 발음 기호, 이거 이렇게 생긴 거 장음 표시가 더 중요하고 L 발음은 사실 생략을 해줘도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읽어보면 already, already, all보다는 already, already. 자, 그리고 이 강세는 re에 들어가죠. Already, already 이렇게 읽는 거예요. 제가 조금 오버해서 발음하긴 했는데 실제로 이런 느낌으로 발음이 납니다. 그래서 같이 한번 더 읽어볼게요. Already, already. 어를 조금 길게 끌어주고 re에서 살짝 올려주는 느낌. Already, already. L 발음은 있는 듯 없는 듯 살짝만 내줘도 괜찮다. 자, 다음 단어는 정말 basic한 단어죠. 기초를 뜻하는 basic입니다. 근데 우리가 제가 지금 방금 읽은 것처럼 basic이라고 흔히 읽어요. 근데 발음 기호 보시면 S죠? 그러면 basic이 아니라 basic. 근데 영어는 조금 더 쌍시옷에 가까운 발음인 것 같아요. 쌍시옷의 한 70% 정도, 시옷이 한 30% 정도. 그래서 basic 라고 읽어주면 훨씬 더 편하게 발음할 수 있습니다. 앞에 강세 표시 주의해 주시고요. Basic, basic 이렇게 두 음절로 이루어진 단어라는 거. 여기까지. 너무 잘 따라오고 계세요. 다음 단어는 저도 참 좋아합니다. 우리가 흔히 피자 이렇게 읽어요. 아니면 조금 잘 읽으시는 분은 피자 이렇게 읽어요. P에다가 받침을 넣어서 강세를 넣어주는 거죠. 발음 기호 보시면 바로 알 수 있듯이 자가 아닙니다. 지옷이 아니에요. 이것도 아까 basic처럼. 그러면은 자가 아니라 피싸겠네요. 하지만 그렇게 받아들일 수도 있겠지만 지금 보시면은 이를 살짝 거꾸로 뒤집은 듯한 이런 발음 기호가 S 뒤에 있습니다. 이거는 아가 아니라 어 발음을 나타내요. 그래서 피싸가 아니라 pizza, pizza에 조금 더 가까운 거죠. 자, 강세랑 장음 발음 기호 주의해 주시면서 pizza, pizza 이렇게 읽어야 조금 더 원어민스러운 느낌이 나는 피자를 나타내는 소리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알던 거랑 전혀 다르죠? 그냥 피자, 피자 이런 거 아니고 pizza, pizza 이런 느낌이니까. 자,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Pizza, pizza. 자, 다음 단어도 우리가 정말 당연하게 college라고 이렇게 읽어봤던 단어예요. 저도 사실 알고서 조금 충격을 받았었는데 원어민들은 college 이렇게 발음하지 않습니다. GE로 끝나는 단어는 사실 지읒 발음보다는 치읒 발음에 조금 더 가깝다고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제가 예전에 비슷한 영상을 만든 적이 있는데 vegetable을 주제로 만들었었거든요. 우리가 vegetable 이렇게 배웠었어요. 근데 정작 원어민들은 vegetable, vegetable, 추나 취에 가까운 발음, 그 중간 어딘가에 해당하는 한국어에 존재하지 않는 그런 소리가 나게 되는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치읓에 가까운 소리를 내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 college가 아니라 강세랑 장음을 같이 넣어서 college, college, college. 너무 잘하셨습니다. 뒤에다가 취 이런 느낌의 소리를 내주면은 훨씬 더 원어민스럽게 college를 발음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다음 단어. 이 단어도 우리가 흔히 학교에서 purpose 이렇게 배워요. 왜냐하면 이 pose가 pose를 나타낸다는 단어라는 걸 너무도 명확하게 다들 인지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purpose 이렇게 읽으면 되겠네 라고 쉽게 생각합니다. 근데 여기 발음 기호 보시면 아까 봤던 이를 살짝 뒤집은 듯한 친구 있죠. 이 친구 소리는 어 소리가 난다고 했어요. 그쵸? 그러면은 purpose가 아니라 purpose겠네요. purpose 이 느낌이겠네요. 근데 또 보시면 발음 기호에 s가 같이 있죠. 그러면 z가 아니라 쓰겠구나. 그래서 purpose 이런 느낌입니다. 자, 그래서 강세와 장음까지 주의해서 같이 발음해보면 purpose, purpose. 마지막 한 번 더 purpose, purpose. Good. 너무 잘했습니다. 우리 두 개밖에 안 남았거든요. 조금만 더 힘내볼게요. 다음은 thought. 우리가 보통 이렇게 읽는 단어죠. 생각이나 아니면 과거형으로 생각했다를 나타내는 단어인데 일단 중요한 건 또가 아닙니다. 또. 아까 말씀드렸듯이 알파벳 O는 한국어의 O 소리를 나타내기보다 어나 아니면 오우를 나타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는 thought가 아니라 thought, thought. 어 소리에 조금 더 가깝게 발음을 해줘야 되고요. 혀를 살짝 깨물고 진동을 만들어주는 느낌으로 th 발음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the, thought, thought. 우리가 이런 걸 흔히 번데기 발음이라고 말을 하죠. 이 th 발음은 익숙해지는데 조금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어요. 한국어에 전혀 없는 소리이기 때문에 특히 혀를 깨물어서 말한다는 그 진동을 만든다는 것 자체가, 이 개념 자체가 한국어의 그 발성 구조에는 조금 해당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연습을 많이 다양한 단어들로 좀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이 단어 열다라는 뜻의 open이라는 단어죠. 우리가 흔히 되게 많이 쓰는 단어고 잘 알고 있는 단어인데 우리가 open이라고 되게 잘 읽어요, 자주. 그런데 지금 발음 기호 보면 알 수 있듯이 아까 초반에 했던 거랑 비슷하죠. 오가 아니라 오우 아니면 어우, 오우의 발음을 조금 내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open 이런 식으로 읽는 게 더 원어민스럽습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 포인트. 제가 처음에 읽을 때는 open 이렇게 읽었고요. 뒤에서 읽을 때는 open, open 이렇게 읽었어요. 차이점이 느껴지시나요? 앞에 거는 피읍이었고요. 뒤에 거는 쌍비읍이에요. 그러니까 이 알파벳 P도 사실 피읍보다는 쌍비읍에 조금 더 가까운 단어인 거죠. 물론 P로, 피읍으로 소리가 날 때도 있습니다. 이걸 좀 구별해서 공부를 해줘야 되는데 뭉뚱그려서 피읍이라고 우리가 배웠던 거예요. 원래 그렇게 배우면 안 되는데, 그렇죠? 자, 지금이라도 우리가 알았기 때문에 앞으로 P를 보면은 이게 피읍인지 쌍비읍인지 조금 더 구별을 해줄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다시 같이 읽어보면은 open, open.
약간의 팁을 드리면 지금 여기도 강세 표시가 있잖아요. 이렇게 강세 표시가 있는 친구들한테는 입을 조금 크게 벌려서 말을 하면은 좀 더 강세가 잘 들어갑니다. 원어민스러운 느낌도 나고요. 이게 저희가 동양인의 얼굴로 이걸 하려고 해서 그렇지 미드나 이런 서양 컨텐츠를 보면은 사람들이 대부분 다 이게 입을 크게 벌리고 눈도 크게 뜨고 과장된 리액션을 되게 많이 해요. 그냥 입 자체가 크게 벌어집니다. 근데 우리 한국어는 제가 지금 말하는 걸 보면 알 수 있듯이 입을 크게 벌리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굉장히 평평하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래서 이런 문화적인 차이까지 같이 알고 연습을 하면서 내가 이걸 입을 많이 벌리려고 신경을 쓰다 보면 언젠가 조금 더 원어민스럽고 더 멋있게 그런 발음을 할 수 있는 때가 반드시 올 겁니다. 마지막으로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Open, open. 네, 오늘 이렇게 제가 준비한 10단어는 모두 공부를 마무리했고요. 사실 이것도 중요한데 조금 틀리더라도, 발음이 틀리고 억양이 틀리더라도 일단 우리 말해봐요. 말을 많이 해보는 게 영어 공부의 가장 빠른 지름길인 것 같습니다. 제가 정말 많이 가르쳐보고 공부도 많이 해봤지만 그냥 무작정 말을 많이 하는 것만큼 가장 좋은 학습 방법은 없더라고요. 그냥 이렇게 주변 것들을 보면서 무의식적으로 말을 하려고 하는 것도 괜찮고 스픽 같은 어플을 활용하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거고. 네, 그래서 이렇게 꼭 말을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전하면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내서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검은셔츠 영어회화였습니다. 영상 괜찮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